충격적인 진실, 당신이 몰랐던 입대 연기의 비밀. 잠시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전에 절대 입대하지 마세요. 혹시 입영 통지서를 받고 절망하고 계신가요? 사유도 없고 특별한 계획도 없어서 그냥 포기하려 하시나요? 딱 3분만 집중해주세요. 군연기, 입영일자도 특별한 사유 없이도 최대 2년까지 연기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99%가 모르는 합법적 연기 방법을 대공개합니다. 모르면 그냥 입대하지만 알면 2년을 추가로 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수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을 모르고 그냥 입대하고 있어요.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혹시 현재 이런 상황이신가요? 입영일 통보 받았는데 아직 시험 준비나 진로가 확정되지 않았어요. 대학 졸업 안 했어도 군대 연기가 정말 가능할까요? 취업이나 자격증 준비 중인데 지금 군대 가는 게 맞을까 너무 고민돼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군대는 무조건 정해진 날짜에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병무청 규정상 특별한 사유가 없어도 합법적으로 입영을 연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방식이죠. 이건 단순히 제도가 아니라 이미 많은 연예인, 공시준비생, 일반 학생들이 실제로 활용했던 공식적인 제도입니다. 고등학교만 졸업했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4년제 대학 졸업자가 아니고 만 28세 미만이면 조건 충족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세 가지로 나눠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학점은행제로 수업을 먼저 신청해야 합니다. 전문 상담을 통해서 10분 정도면 인터넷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단 중요한 부분은 입영일 전에 개강하는 반으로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입영일 이후 개강반으로 신청하시면 무효 처리됩니다. 즉 수업 중이라는 상태를 만들어야 입영 연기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수업을 신청했다면 세 가지 서류를 준비해 병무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1. 재학증명서. 2. 수강신청 확인서. 3. 병역이행 연기신청서. 이 서류는 입영일 5일 전까지 병무청에 방문, 팩스, 온라인 중 한 가지 방식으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입영일 일주일 남겨놓고 급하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꼭 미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거 혹시 불법 아니에요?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병무청 공식 사이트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이고 이건 병역법 안에서 인정된 교육 연기 제도입니다. 정리하자면 고졸 이상이면 누구나 학점은행제 수업 신청 가능. 개강일이 입영일 이전이면 입영 연기 조건 충족. 세 가지 서류를 병무청에 기한 내 제출하면 연기 완료. 결과적으로 사유 없어도 최대 2년까지 입대를 연기할 수 있고 그 사이에 취업, 자격증, 학위 준비까지 가능합니다. 이건 시간을 버는 게 아니라 인생을 전략적으로 설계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이 제도 알고 계셨나요? 이 정보를 통해 입대 날짜를 전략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계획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더 궁금한 사항은 1대1 전문 교육 플래너를 통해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알림 설정으로 최신 정보 놓치지 마세요.